와, 비봐 비. 자, 시원한데 여기 관성 솔밭이라는 곳인데 지금, 지금 현재 시간이 정확하게 네 시 사십사 분입니다. 아마 여기서 두 시간 정도까지 한번 기다려보고 안되면 그냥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. 와, 씨, 오늘 두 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준비해서 나왔는데 갑자기 비가 쏟아지네요. 대박입니다. 하... 자, 오늘 지금 비가 많이 오는데 한번 낚시를 진행을 해볼게요. 어떻게 할 거냐면 우산 쓰고 낚시를 할 겁니다, 시청자분들. 일단 내가 여기 기름 쓰고 시간 내서 왔잖아요. 그것도 새벽까지. 그래서 집에 가기 너무 아쉽단 말이지. 제가 오늘 우산 쓰고 낚시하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또 이런 또 특별한 스킬 또 보여드려야 되네. <laughs> 좀 지금 기온이 좀 많이 낮거든요. 많이 낮고 수온도 지금 비가 온 덕분에 많이 떨어졌어요. 아마 애들이 앞에까지 붙어있지 않을까 싶어요. 비는 한 새벽 세 시부터 꾸준히 계속 퍼붓고 있는 것 같아요. 오늘 사용할 로드 레벨 챌린저 H대입니다. 이십 그램에서 백 그램 쏠 수 있고, sinking 사십에, 아, 맞나? 어, sinking 사십에 지금 현재 십 그램 봉돌. 제 웜은 흰색으로 좀 꼽아놨는데, 어, 골드로 바꿔서 진행을 해볼게요. 또 우산을 가지고 캐스팅을 하기 때문에 약간 좀 불편은 하거든요. 근데 언더 캐스팅이나 사이드 캐스팅으로 좀 밀어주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비거리 나오니까. 그리고 또 아침 피딩에는 그렇게 멀리 칠 필요는 없어요. 가까이 많이 붙어 있어 가지고 지금 현재 시간이 정확하게 십팔 시입니다. 지금 호다닥 잡아야 돼요. 폰 조금 시간이 지날수록 비가 더 오니까 애들이 뒤로 다 빠질 거예요. 염분 치수도 많이 내려갈 거고. 그럼 입질이 엄청 사악해져서 잡기도 힘들고 비만 쫄딱 맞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. 한번 해봅시다. 와, 물 들어오는 거 봐. 대박. 아, 현타 시게 온다. 어, 너무 크다, 너무 크다, 너무 크다. 우후, 신발 다 베리고. <laughs> 이제 셔도 그런 생각 하겠지. 야, 그 노을에 고기가 나오겠냐? 나오지, 나오지. <laughs> 내가 보여준다. <laughs> 어? 어, 바이트 나이스. 야, 드디어 걸었다. 와, 힘 쓴다, 쓴다, 쓴다. 아, 진짜 초장태에서 오네. 근데 느낌은 메퉁이 느낌 너무 많이 나요. 순간 탈탈 털었거든요. 아니면 보리멸일 가능성도 높다. 힘이 없어, 얘가. 다 왔어, 다 왔어. 이제껏 때렸던 애가 메퉁이네. 아, 진짜. 아, 현타 시게 온다. 또 있을 것 같은데? 근데 잡자마자 시작했는데 메퉁이인 거 바로 알았잖아요. 얘네들 좀 특이한 그 공격성이라 해야 되나? 딱 물고 바늘털이를 계속해요. 마라라라라라라 이래 쳐. 물자마자 바로 알았잖아. <laughs> 어? 히트! 나이스! 물었어, 물었어. 야, 고개 물리네. 이번엔 양태다. 비가 조금 잦아들었어요. 그래도 많이 오는 편인데 갑자기 입질이 들어온다. 와, 여기 메퉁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? 그래, 메퉁이가 어디냐?